세계에는 약 칠십억 명의 사람들이 삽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많은 사람들이 중소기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I don't think that it's that important for Germans to work in a large company.
I would say in Poland, uh, there's we cannot talk even about the preference because around ninety-nine percent of the companies in Poland are small and medium-sized companies. More and more corporations enter Polish, mar- Polish market, but still, uh, I would say there's not a choice, and people don't even evaluate the company based on the whether the size of the company. They mostly still evaluate the company based on the uh, salary which they can get.
We are also really focused on entrepreneurs and starting your own business and working in a small, more flexible business where you can develop yourself better, people feel like. So, of course, there is a, some kind of favor towards big companies because of the name, but there's no prejudice against small companies at all, I feel like.
You only learn as much as what people allow you to learn. Whereas like in S M E, you're free to learn whatever you want. Everything is there, and you, you have all the opportunity you, you want, in a sense, to for self-development. And a lot of young people actually, um, value this kind of, uh, chance to actually learn something very quickly and very in a very steep learning curve. Yeah.
より幅広く活動できるっていう観点で、むしろ大企業よりは中小企業の方が自分のやりたい仕事に、やりたい仕事像に近づけるので、そういう意味では本当に今から具体的なプランを持っている人とかは、むしろベンチャーとか中小企業に行きたいっていう人もいますね、周りには。
やっぱり大企業に行っても、ゆくゆくその景気が悪くなったらリストラされるのかなっていう心配とかもこう増えましたし、やっぱり絶対安定とは言えないと思うので、今の時代は。なのでやっぱり自分のやりたいことができる環境で仕事をするということがを目指すことがとても多いですね。
저는 중소기업 하면은 떠오르는 이미지는 을이라 생각을 해요. 대기업은 갑이고.
복지도 안 좋을 것 같고요. 임금도 그렇고.
제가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중소기업의 이름을 말하게 되면 좀 상대적으로 좀 너 실패했구나 이런 실패자의 느낌이 좀 강해서.
역시 낮은 연봉 하나가 정말 큰 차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 그냥 인식들이 좀 안 좋게 좀 무시하고 이런 인식들 때문에 애들이 더 막 대기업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나 뭐 친지들은 진짜 오히려 더 걱정하고 왜 그런 데 갔냐 이런 사람들도 꽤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분위기 때문에 제가 위축될 때도 있었는데 오히려 저는 만족하고 훨씬 좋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대기업이 주는 어떤 따뜻한 옷이 되게 따뜻할 수 있지만 실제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그 옷을 벗어야 될 때가 오는 것 같거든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휴넷에 와서 제가 지금 현재 가정과 삶의 그 직장 생활의 균형을 찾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좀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휴넷이 네 명일 때부터 계속 봐왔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성장하는 모습하고 성장통도 겪잖아요. 그런 것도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죠. 휴넷에서는 새로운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배워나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거는 아마 중소기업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일 거예요. 예. 그리고 내가 하는 것만큼 영역이 이렇게 넓어지는 거죠.
일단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경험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디자인만 딱 해서 어 뭐 내가 좋아하는 걸 디자인할 거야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사람들도 많이 만나면서 이제 진짜 세상이 어떤지 보면서 거기에 맞는 디자인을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 작은 회사에 입사를 해서 보니까 아이템도 몇 가지 안 돼 갖고 그 과연 이 회사가 성장할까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는데 그 회사가 자꾸 커가는 거를 보면서 이 회사에 다니는 거를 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저희 아이들한테도 좀 긍지를 좀 심어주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을 바라보는 두 개의 시선이 있습니다. 때로는 편견이 우리를 가로막기도 하죠. 편견을 지우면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